야, 기왕에 이렇게 갤럭시탭 S7까지 빌렸으면은 이제 컨텐츠를 많이 뽑아야지. 이거 빌리는데 이것도 돈 들어가는데 그 투자한 만큼의 이제 유튜브 각은 뽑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 근데 야, 진짜 이렇게 모아보니까 나 태블릿 엄청 많다. 일단 지금 이 여기에 있는 갤럭시탭 S7 요건 빌린 거, 그리고 이게 기존에 쓰던 아이패드 프로 3세대, 요게 지금까지 계속 방송용으로 쓰고 있던 거, 그리고 이게 이번에 새로 산 아이패드 프로 5세대, 흔히 M1 아이패드로 부르는 그거죠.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laughs> 딱 봐도 진짜 오래돼 보인 것 같잖아요? <laughs> 뉴 아이패드 3세대입니다. 심지어 아직 동작됩니다.
저거 연배가 제황님급일 거 같은데.
이거 제가 전역하고 나서 산 거예요. 여러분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보시면 32기가라고 써있어요. 예, 전체 용량 32기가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전체 공간 27.2기가, 사용 가능 공간 20기가, 운영체제 버전이 iOS 9.3.5. 와, 진짜 오래됐다. <laughs> 이번 유튜브 컨텐츠는 이 두 개가 필요해요. 일단은 제가 이 계정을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저의 부계정이에요. 자, 이 갤럭시탭 S7과 요 아이패드로 뭐 할 거냐면은 이어달리기를 할 거예요. 두 명이 한 조를 이뤄서 대결하는 모드죠.
한조 대기 중.
아, 한조 하니까 또 한조 대기 중 드립 치고 싶은데.
시작해.
<laughs> 이 이어달리기를 저는 이 갤럭시탭 S7과 아이패드 프로 3세대 요걸 가지고 혼자서 진행해 볼 거예요.
이게 그 친구 없을 때 혼자 노는 방법인가요?
여러분들도 뭐 기계가 두 개가 있다 하면은 그냥 이어달리기 혼자서 하세요.
아, 저거 기종.
아, 이거 너무 해보고 싶어서 진짜. 자, 들어가 봅시다. 방 만들게요. 어라? 자, 이렇게 <laughs> 저는 태블릿 두 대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안드로이드 태블릿, 하나는 애플 태블릿. 캡처보드를 통해서 받고 있는 화면은 아이패드 화면입니다. 그거 참고해 주시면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1번 주자 갤럭시탭 S7. 아, 이거 좀 delay가 있구나, 소리에. 반응 속도 너무 느려. 그리고 일단 60Hz라서, 아니 60프레임이라서 되게 끊겨 보여요. 그래도 일단 거리 차이 얼마 안 나요, 이러면은. 오케이.
자, 이제 태블릿 치워. 아이패드가 좋아. 오케이. 자, 갑니다. 와, <laughs> 야, 120프레임에 이거 반응 속도가 말이 안 돼, 이거. <laughs> 와, 이렇게 게임이 편하나? 자, 따라잡습니다. 이거 봐. 감속 관리부터가 차원이 다르게 잘 돼요.
암튼 다 됐고 다음 앱 트랙건 해순보요.
해순보 오케이. 자, 일단 한 명 제쳤어요 벌써. 잡나? 아이고, 이게 잘못 끌렸다. 까비. 자, 그래도 야, 이게 혼자 이어달리기 하니까 좀 이게 <laughs> 기분이 색다르긴 하다. 그리고 확실히 이제 두 양사 태블릿 간의 그 반응 속도 차이가 정말 현저하게 느껴졌어요. 이것도 은근히 색다른 경험이다. 짧은 순간에 이제 안드로이드 태블릿과 애플 태블릿을 동시에 체험해보는 그런 방법. 아, 지금 너무 힘들어. 반응 속도가 너무 넘사벽이라서. 아우, 미친. 들어가요? 내가 들어갔네. 아, 지금 여러분들 싱크 안 맞겠구나. 아유, 씨. 진짜 모르겠네, 이거. 오케이. 아이패드로 갈아타면 너희들 두고 봐. 자, 아이패드 비켜. 가자. 야, 첫 코너부터 느낌이 완전 달라요, 진짜 얘는. <laughs> 이렇게 편하냐, 이게? 아이고, 야, 아무리 그래도 이거 너무 편한데? 내가 원하는 대로 딱딱 움직여, 눌러주는 대로. 이래서 게임은 아이패드 하는구나.
그러니까 성능적으로 문제되는 거 없어요. 뭐 렉이 걸린다던가 뭐 버벅인다던가 화질이 안 좋다던가 뭐 그런 건 절대 아니에요. 두 기기가 이제 거의 그런 거에서는 차이가 거의 없는데 일단 이 반응 속도가 너무 커요. 오케이, 이렇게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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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오, 살았어요. 어라? 근데 세이버마니아는 좀 선 넘네. 그냥 여기서도 코튼 뽑아가지고 코튼마니아 딸까? 이거 지금도 딸 수 있지 않아요? 코튼마니아? 추억의 상점에서 핑코 사면은? 못 따? 아, 아예 종료라고 명시가 돼있네. 아, 이거 가지고 좀 딴지 걸려고 했는데, 아, 이거를 원천 봉쇄를 시켜버리네. 봉쇄당했죠? 이번에는 아이패드를 먼저 한 다음에 갤럭시탭 S7으로 넘어갈게요. 근데 이거 기계 두 개를 가지신 분들이라면은 이거 한 번쯤이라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이렇게 2인 1조로 하는 경기를 혼자 해보는 그런 컨텐츠. 출발합니다. 근데 잠재력도 업그레이드 안 해가지고 이거 아이스 코튼이 굉장히 느릴 거예요.
폰이랑 패드랑 본 두 개 닉 맞춰서 해봤습니다. 은근 꿀잼.
<laughs> 원래 나도 폰이랑 패드랑 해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폰은 내가 진짜 자신이 너무 없어요. 그 기분 탓인가? 정말 느린데 차가. 아이스 코튼을 타는데 왜 이렇게 속도감이 안 나지? 야! 오케이. 라인 블록도 좋았고요. 휴! 일단 내가 너무 불리해. 다음 판 가면은 이거를 안드로이드 태블릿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일단 여기서 1등 잡아놓고 밀고 빨리 가져와. 휴! 오! 와! 화면이 너무 끊겨요. 아, 반응 속도는 이제 그나마 어느 정도 적응을 하려면 할 수 있겠는데 이 화면 끊기는 거 너무 적응이 안 돼요. 이게 120과 60의 차이라는 건가? 두 개 먹기 할 때 delay. 와, 이거 제가 타이밍 못 맞춰서 그런 거거든요.
아, 조졌다. <laughs> 나가 떨어지셨어. <laughs> 오케이, 이대로 지키면 됩니다. 어우, 진짜 반응 속도 조졌다. 잠깐만, 조졌다. 지켜. 무조건 지켜. 무조건 지켜. 오케이. 자, 1등. 죄송합니다. 실수했어요. 죄송합니다. 실수했어요. 자, 아무튼 이렇게 예, 제가 이제 지금 가지고 있는 태블릿이 많은 겸사 해가지고 한 번쯤 해보고 싶었던 컨텐츠, 이어달리기를 혼자 달리는 컨텐츠를 이렇게 마무리 지어봤습니다. 여러분도 집에 남는 기기, 안 쓰는 기기가 있다면은 이런 식으로 혼자 놀아보는 건 어떨까요? 아니면 친구 4명을 모아가지고 기기 2개씩 가져와가지고 혼자서 하는 그런 컨텐츠. 근데 기기를 2개씩 가지고 있는 친구가 얼마나 있을까? 애초에 친구라는 것 자체가 존재하지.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바이.